서비스를 받는 입장에서도 힘들고 하는 입장에서도 힘들고.
맞습니다. 맞습니다.
네네.
노릇노릇 경제 메카드 온가족 경제 상식.
안녕하십니까, 노릇노릇 이용입니다. 아, 제 옆에는 당근설계사 김상우님께서 나와 계십니다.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십니까. 당신 근처의 보험설계사 김상욱입니다.
어, 오늘은 어떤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까?
예, 앞서는 이제 우리 아이들을 대상으로 한 상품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.
네. 네.
지금은 우리 부모님들, 우리 나이 또래가 참 그렇게 보면 어떻게 중간에 낀 세대이긴 합니다.
네.
네.
아이고. <laughs> 네.
<laughs> 예.
<laughs> 그러게요. 아, 언제 또 애, 애, 애가 생겨가지고.
그래서 우리 부모님이 병원에 입원하실 일들이 종종 일어날 텐데 그때마다 누군가가 간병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?
네. 아, 맞습니다. 네.
예. 그럴 때 내가 직장을 쉬거나 그만두고 달려가기는 좀 어렵지 않습니까?
음, 어렵죠. 네.
예. 그래서 간병인을 주로 쓰는데요.
음.
그 간병인에 대한 개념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우리 부모님이 예를 들어서 나 대신 전문적인 서비스를 받을 수 있게끔.
어.
예.
예.
근데 그 비용이 실은 만만치가 않습니다. 예.
네, 그렇죠. 그게 인건비인데.
예.
예.
인건비라 그 인건비에 대해서 실손의 개념으로 보장해 줄 수 있는 그런 간병인 사용일당이 있고요.
어. 음.
이제 간병인 사용일당은 제가 저는 실은 이제 대도시나 수도권에 사시는 분들한테는 간병인 사용일당을 좀 권해드리고요.
네. 네.
좀 멀리 계신다, 지방 소도시에 계신다라고 말씀드릴 때는 간병인 지원일당을 권해드립니다.
어.
그러면 이 두 담보의 차이는 뭐냐면 간병인 사용일당은 내가 간병인을 쓰고 난 영수증을 저희한테 보내주시면 그 비용을 우리가 지불해 드리는 겁니다.
음. 어, 그러니까 스- 내가 먼저 돈을 내고 그리고 나서 영수증을 보내주면.
네. 네.
아, 네네네네.
근데 간병인 지원 일당은 만약에 그런 일이 일어났을 때 보험사에 전화를 하면 간병인을 보내줍니다.
어.
두 담보가 차이가 있습니다. 그래서 간병인 지원 일당은 좀 가격이 비싸요. 어, 사용 일당은 좀 저렴합니다만, 하지만은 지방 소도시 같은 경우는 아예 그게 더 편할 수도 있죠.
어. 네. 아, 간병인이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소도시거나 뭐 시골이거나 이러면 그 사람 자체를 구하기가 어려우니까 어려우니까 차라리 사람째 보내줘라 하는 게 나을 수도 있다.
네. 어려우니. 그렇죠. 맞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런 담보의 특징은 뭐냐면 요즘 이제 간호간병 통합 시스템들이 자리를 잡고 있는데 좀 더 넓어질 거라 생각이 드는데 그럴 때는 입원 일당으로 전환이 됩니다.
아, 아, 오,
아예 간병인이 필요 없는 곳이니까. 예, 예.
네.
어, 얼마 전부터 이 간병인에 대한 문의는 지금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. 실제 이게 이제 내 돈이 나가는 문제다 보니까.
그렇죠.
네.
이게 돈을 안 쓰면 또 누군가 일하는 사람 누군가가 와가지고 일을 못 해야 되는 거잖아요.
네. 그렇죠.
그러니까 어,
그렇죠. 이게 누군가가 직장을 그만두고 그러면 마이너스죠.
네.
거기다가 내가 어떤 그 생활도 막 다 구속이 되고.
음. 아니 그리고 간병도 사실 어렵잖아요. 그게 어찌 보면 전문적인 분야인데 그걸 갑자기 어, 그 엉뚱하게 와가지고 처음부터 시작하는 게 불편도 불편이지만 그게 서비스를 받는 입장에서도 힘들고 하는 입장에서도 힘들고.
맞습니다. 네, 네, 맞습니다. 예, 불편하지요. 맞습니다. 맞습니다.
네네네.
예. 그래서 그런 부분과 더 나아가서는 어, 내 아이가 아팠을 때 내 부모가 투입이 되는 게 아니라 간병인을 쓰면 어떨까? 아, 저는 요즘 그런 부분도 좀 고민하고는 있습니다.
네. 네, 그렇습니다.
네.
이 인건비 문제가 있고 나도 일을 한 사람이다 보니까 치료를 받는 사람의 인권 문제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고도 또, 또 부모님이니까 감정이 엮여 있잖아요.
그렇죠.
그러니까 그러, 그렇다 보니까 여러모로 어렵고 돈도 많이 들지만 꼭 필요한 거, 간병인.
네. 네.
이것에 대한 담보가 있으면 위기 상황에서 좀 더, 어, 잘 헤쳐나올 수 있다.
네. 네. 네.
그리고 되게 이제 간병인 담보를 굉장히 좋아하세요. 그리고 교통사고 났을 때도 간병인이 오면 좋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잖아요.
네. 네, 맞습니다.
그렇기 때문에 간병인에 대해서 어, 우리가 좀 더 심각하게 생각해보고 보험에 가입할 때 좀 고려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자, 노릇노릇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